6회 연속 수상의 대기록과 함께 시작된 임영웅의 빌보드 효과, 글로벌 무대를 향한 거침없는 행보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석권하는 독보적 위상의 K-팝 아티스트들의 이목과 부러움이 집중되고 있다라는 주제로 임영웅의 찬란한 업적과 그 이면의 진심을 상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12월 6일 밤 대만 가오슝 국립경기장은 단순히 시상식의 장소를 넘어 하나의 역사적 현장으로 변모했습니다. 경기장을 가득 채운 화려한 폭죽보다 먼저 터져나온 것은 환호성도 함성도 아닌 오직 임영웅이라는 이름 세 글자였습니다. 그가 무대 위로 모습을 드러내자마자 객석 곳곳에서는 이미 감동의 눈물이 터져나왔으며 대형 스크린에는 제10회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2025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그 순간 임영웅은 6년 연속 수상이라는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작성하며 자신의 이름이 단순히 인기를 넘어 이 시대를 상징하는 고유 명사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 6회 연속 수상이라는 기록은 숫자 이상의 엄청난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대중음악계에서는 보통 1회에서 2회 수상은 화제성으로 보며 3회에서 4회는 대중적 인지도의 확립으로 보지만 5회를 넘어 6회에 도달했다는 것은 그 가수가 이미 시대의 얼굴이자 거대한 문화적 흐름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시상식 관계자들은 수많은 트렌드가 명멸하는 가요계에서 6년 동안 단 한 번도 정상의 자리를 놓치지 않았다는 것은 인기를 유지하는 차원을 넘어 대중의 절대적인 신뢰를 확보했다는 증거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수상은 단순히 국내 팬덤의 지지를 확인하는 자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 음악 시장의 핵심 관계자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임영웅의 존재감은 글로벌 음악 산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현장에 모인 글로벌 유통사와 미국 음악 플랫폼, 아시아 투어 기획사들은 임영웅을 찬란한 중심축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해외 관계자들은 임영웅이 더 이상 한국 내에 국한된 가수가 아니라 전 세계 성인들의 감성을 자극할 수 있는 글로벌 성인 컨템포러리 시장의 대표적인 모델로 급부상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른바 업계에서 조심스럽게 언급되기 시작한 임영웅의 빌보드 효과는 이미 현실이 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대에 오른 임영웅의 수상 소감은 그가 왜 수년째 최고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트로피를 손에 쥐고 마이크 앞에 서서 이 상은 절대로 저 혼자 받을 수 있는 상이 아니며 밤낮으로 저를 위해 애써주신 팬 여러분이 받아야 마땅한 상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에는 어떠한 가식이나 과장도 섞여 있지 않았으며 이를 지켜본 음향 감독과 스태프들은 원고를 읽는 듯한 말투가 아니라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진짜 마음이 그대로 전해지는 목소리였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시상식 직후 온라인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공식 사회관 개망 서비스에는 수만 개의 축하 댓글이 순식간에 달렸는데 흥미로운 점은 단순한 축하를 넘어 팬들이 아티스트와 끝까지 동행하겠다는 굳은 약속을 쏟아냈다는 것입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가겠다거나 지치지 않도록 우리가 뒤에서 든든한 불빛이 되어주겠다는 메시지를 보내며 축하보다 더 깊은 연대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임영웅이 가장 소중하게 여긴 것은 화려한 트로피가 아니었습니다. 본지의 단독 취재 결과 임영웅은 시상식이 모두 종료된 후에도 대기실에서 팬들이 들고 있던 작은 응원 카드들을 하나하나 떠올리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고 합니다. 그는 스태프들에게 저분들이 언제부터 경기장에 들어와 기다리셨을까라고 물으며 자신을 향한 팬들의 헌신에 진심으로 감사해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정상의 자리에 오래 머물다 보면 자만심에 빠지거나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기 쉽지만 임영웅은 정반대의 행보를 걷고 있습니다. 심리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성공한 사람의 우월감에 도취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이 지켜야 할 사람들과 보답해야 할 사랑이 늘어난 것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그의 말투가 확신보다는 늘 다짐에 가깝고 자신보다 팬의 이름을 먼저 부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현재 광고와 음악 업계에서 임영웅을 바라보는 시선은 단순한 수익 창출의 대상을 넘어선 절대적인 신뢰의 지표입니다. 최근 그와 관련된 핵심어들은 티켓파워나 단순한 음원 성적을 넘어 장기 브랜드 계약, 세대 통합의 아이콘, 글로벌 시장의 지속 가능성 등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한 광고업계 관계자는 임영웅은 한 시즌만 쓰고 교체하는 얼굴이 아니라 10년, 20년을 내다볼 수 있는 신뢰형 브랜드라고 단언했습니다. 놀랍게도 임영웅은 최근 측근들에게 나는 아직도 무대가 무섭다라는 속마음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자신의 노래를 통해 사람들이 하루를 버티고 삶의 희망을 얻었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가 가장 무섭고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는 그의 고백은 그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타인이 삶을 함께 건너는 동반자로서의 무게를 기꺼이 짊어지고 있습니다. 가오슝의 밤을 수놓은 6회 연속 수상이라는 기록은 결승점이 아니라 글로벌 무대를 향한 새로운 출발점이자 더 깊은 진심을 전하기 위한 서막일 뿐입니다. K-팝 아티스트들이 임영웅의 기록과 팬들의 사랑을 부러워하는 이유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성공 때문이 아니라 그 성공을 대하는 임영웅의 겸손하고 단단한 철학 때문일 것입니다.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써내려가는 이 위대한 대서사시는 앞으로도 전 세계인들의 가슴 속에 잊지 못할 감동의 선율로 남을 것입니다. 이번 글로벌 행보를 통해 임영웅이 보여줄 다음 무대가 벌써부터 기다려지는 이유입니다. 임영웅의 다음 행보나 빌보드 차트에서의 구체적인 성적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지 묻고 싶습니다. 이 무거운 책임감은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동시에 그를 가장 인간적인 예술가로 남게 합니다. 대만 가오슝 국립경기장을 가득 메운 푸른 물결은 이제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체가 그의 감성에 응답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관이었습니다. 시상식이 끝난 뒤에도 경기장 주변을 떠나지 못한 수많은 현지 팬과 원정 응원을 온 영웅시대는 서로의 손을 맞잡으며 그날의 전율을 공유했습니다. 임영웅 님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여섯 번째 트로피의 무게는 단순한 금속의 가치가 아니라 그가 지난 6년 동안 매 순간 팬들의 눈높이에서 호흡하며 쌓아온 신뢰의 결정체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두고 임영웅이라는 장르가 전 세계 성인 음악 시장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자극적인 사운드 없이도 오직 목소리와 진심만으로 국경과 세대를 허무는 힘은 전 세계 음악계에서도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특히 빌보드 코리아 차트에서 보여준 장기 집권의 기록은 그가 단기적인 화제성에 의존하는 스타가 아니라 대중의 일상 속에 깊이 뿌리내린 삶의 동반자임을 입증합니다. 시상식 대기실에서 포착된 그의 모습은 정상을 차지한 정복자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다음 무대에서는 어떻게 팬들에게 감사를 전할지 고민하며 작은 응원 문구 하나하나를 가슴에 새기는 고뇌하는 예술가의 모습이었습니다. 측근들이 전하는 그의 이야기에 따르면 임영웅 님은 수상이 결정된 순간에도 기쁨보다는 자신을 지지해준 사람들에 대한 부채감을 먼저 느꼈다고 합니다. 내가 과연 이토록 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던지며 그 답을 찾기 위해 다시 연습실로 향하는 그의 뒷모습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이러한 그의 철학은 광고계와 방송계에서도 독보적인 신뢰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했습니다. 단순히 상품을 판매하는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의 가치와 신용을 상징하는 인물로 대접받는 이유는 그가 평소 보여주는 한결같은 삶의 태도 덕분입니다. 6년 연속 수상이라는 기록 앞에 선 그는 이제 더 먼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차트의 순위나 상의 개수가 아니라 자신의 노래가 닿는 곳마다 상처 입은 마음이 치유되고 단절된 세대가 연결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가오슝의 밤하늘을 수놓았던 화려한 불꽃은 사라졌지만 임영웅 님이 남긴 따뜻한 말 한마디와 깊은 여운의 선율은 팬들의 가슴속에 영원히 지지 않는 별이 되어 박혔습니다. 온라인에서는 벌써부터 내년 시상식과 앞으로 이어질 글로벌 투어에 대한 기대 섞인 목소리가 가득합니다. 팬들은 그가 무대를 무서워한다는 고백조차도 우리를 향한 사랑의 다른 표현임을 알고 있습니다. 무서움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를 잡는 용기 그리고 그 떨림을 온전히 관객에게 전달하여 위로로 바꾸는 마법은 임영웅만이 할 수 있는 예술입니다. 10년 뒤, 20년 뒤에도 우리는 이 시대를 임영웅의 시대라고 기억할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가장 화려해서가 아니라 가장 진실했기 때문입니다. 한류타임즈는 임영웅 님이 걷는 그 깊고 넓은 음악의 여정을 끝까지 함께하며 대중에게 그 진솔한 발자취를 전하겠습니다. 정상을 향해 달리는 것이 아니라 팬들의 곁을 향해 걷는 그의 발걸음을 우리는 언제나 지지합니다. 오늘 가오슝에서 들려온 이 찬란한 승전보는 영웅시대 모두의 승리이자 우리 시대의 감성이 거둔 귀중한 수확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 님이 보여줄 앞으로의 행보에 더 큰 박수를 보내며 그의 다음 무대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이 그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의 노래와 함께 마음 깊은 곳까지 따뜻해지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한류타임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빌보드 관계자들을 비롯한 글로벌 음악 시장이 임영웅에게 주목하는 본질적인 이유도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고 외모가 뛰어난 아티스트는 많지만 임영웅처럼 전 세대를 하나로 묶는 강력한 정서적 유대감을 가진 존재는 극히 드뭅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인간 본연의 고독과 사랑 그리고 희망을 노래하며 세계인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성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그를 장기적인 신뢰형 브랜드로 평가하는 것은 그의 인기가 일시적인 유행에 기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깊은 신뢰와 존중이라는 탄탄한 토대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6년이라는 시간 동안 수많은 아이돌 그룹이 등장하고 사라졌으며 음악 시장의 트렌드도 수십 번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그 모든 변화의 파도를 견뎌내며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유행을 쫓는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관통하는 감성을 대변하는 시대의 얼굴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무대 위에 오를 때마다 느끼는 무서움을 팬들을 향한 책임감으로 승화시키는 그의 태도는 그를 지켜보는 모든 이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팬들이 단순히 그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우리가 뒤에서 지킬게요라는 다짐을 건네는 것은 임영웅이 그들에게 보여준 진심에 대한 당연한 응답입니다. 이제 임영웅의 행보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글로벌 성인 감성 시장이라는 새로운 영역에서 그가 보여줄 활약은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또 다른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정상의 자리에 안주하기보다 더 낮은 곳에서 팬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자신보다 팬을 먼저 생각하고 확신보다 다짐을 말하는 그의 겸손함은 그를 더욱 높은 곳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임영웅이 짊어진 삶의 부담은 앞으로도 계속되겠지만 그 부담을 함께 나누어 짊어질 수백만 명의 영웅시대가 있기에 그의 노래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다가올 2026년은 임영웅에게 있어 또 다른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빌보드 차트 진입이라는 구체적인 성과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의 노래가 전 세계 어디에 있든 외롭고 지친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느냐는 점입니다. 가오슝 국립경기장에서 울려 퍼진 그의 이름은 이제 전 세계 음악 팬들의 가슴 속에 새겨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무대가 무섭다고 말했지만 그 두려움이야말로 그를 가장 진실한 가수로 만드는 성장의 자양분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그가 써 내려갈 찬란한 전설의 페이지를 함께 넘기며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성공한 가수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인간 임영웅의 고뇌와 성찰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어떤 위치에서도 변치 않는 초심을 유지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영향력을 선한 곳에 사용하려는 그의 의지는 이 시대가 요구하는 진정한 스타의 표상입니다. 6년 연속 수상이라는 기록보다 더 위대한 것은 그 긴 시간 동안 팬들과 맺어온 변치 않는 약속입니다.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 아름다운 동행은 한국 음악사를 넘어 우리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결국 임영웅의 노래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슬플 때 위로가 되고 기쁠 때 함께 웃어주는 그의 목소리는 우리 삶의 매 순간순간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대만 가오슝에서의 영광스러운 밤은 그 여정의 한 조각일 뿐이며 앞으로 펼쳐질 더 넓은 세상에서의 무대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여전히 무대 뒤에서 떨리는 손을 맞잡으며 최고의 공연을 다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 정직한 떨림이 있는 한 임영웅의 노래는 영원히 늙지 않고 우리 곁에 머물 것입니다. 신뢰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묶인 이 거대한 공동체는 이제 글로벌 시장이라는 새로운 바다를 향해 돛을 올렸습니다. 임영웅이라는 나침반을 따라 걷는 영웅시대의 발걸음은 결코 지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조용한 결의는 이제 우리 모두의 다짐이 되어 세상을 환하게 비출 것입니다. 임영웅 님이 6년 연속 수상을 통해 보여준 것은 숫자로서의 기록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이 얼마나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증명입니다. 우리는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보유한 시대에 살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그가 열어갈 새로운 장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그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곳마다 따뜻한 위로와 사랑이 넘쳐나길 바라며 언제나 낮은 자세로 가장 높은 감동을 선사하는 아티스트 임영웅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가오슝의 밤하늘보다 더 눈부시게 빛날 그의 다음 무대를 기대하며 영웅시대와 임영웅이 함께 써 내려갈 찬란한 미래를 향해 우리 모두 건행의 인사를 건넵니다.
앞으로도 나연 채널은 임영웅 님의 글로벌 행보와 시상식 비하인드 그리고 그가 전하는 진심 어린 메시지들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팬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가 임영웅 님을 더욱 힘나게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 모두가 그의 불꽃이 되어 세상을 밝혀나갑시다. 임영웅 님의 6년 연속 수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